반갑습니다. 떴다 군이에요. 오늘 컨텐츠 주제가 뭐냐면 웜을 이용한 루어를 만들어 보자입니다. 보통 웜 같은 경우는 이걸로 뭔 루어를 만들까 하는데, 웜 같은 경우는 이제 쉽게 말해서 우리가 요 웜이 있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오 그램짜리, 오 그램짜리 지그 헤드예요. 요거를 우리가 보통 웜에다가 이렇게 끼워 쓰잖아요. 이렇게 끼워서 이 앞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주물주물주물 해갖고 이렇게 끼잖아요. 근데 이렇게 끼워서 우리가 사용하다 보면은 이게 자꾸 이렇게 이렇게 빠져갖고 이게 이렇게 돼요. 이렇게 막 기역자로 꺾여갖고 항상 던지고 거둘 때마다 얘를 이렇게 주물주물 만져주었어야 돼요. 근데 이런 거를 한번 만지지 않아도 될 정도로 웜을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요 웜을 어떻게 해서 만들 거냐면, 일단 웜 요, 요 반짝이 웜 두 개를 꺼내 놓고, 와이어는 두 가닥을 쓸 거예요. 일단은 먼저 얘를 한 뼘, 한, 한 뼘, 한 뼘, 한 뼘 정도를 두 개를 자를게요. 와이어를. 와이어를 여기 한 뼘 정도 두 개를 자르고, 두 개 자르는 이유는 요거를 단차를 줄 거예요. 어떻게 단차를 줄 거냐? 일단은 요 한쪽은, 요 한쪽은 여기다 이렇게 끼우고, 끼워서 고리를 만들고, 그 다음에 이쪽에다가 하나는 위로 올라가고, 하나는 약간 위로 올라가서 이쪽에서 고리를 만들어서 마무리를 짓고, 한쪽은 이쪽으로 또 나와서 마무리를 지을 거예요. 자, 어떻게 할 거냐면은, 잘 보세요. 일단은 요 와이어를 먼저 끼울게요. 두 개. 두 개 중 한 개는 이렇게 길게, 좀 길게 하나 빼고, 그리고 하나는 여기 위로 이렇게 올릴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나 올리고, 그리고 요거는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놓고 이쪽은 펜치로 모양을 잡아줄게요. 직각으로 휘었다가 다시 직각 보면은 여기 직각으로 휘었잖아요. 이 직각으로 휘었으면은 요 직각으로 휘은 부분 요 끝에서 손으로 이렇게 눌러줄게요. 이렇게 약간 대각선 쪽으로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요런 모양이 만들어졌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죠? 그럼 여기를 손으로 잡고 꽈줄게요. 이렇게. 꼴 때 주의사항이 뭐냐면은 요 팔락팔락거리는 거 요게 같이 말려서 꽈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동안 요 해, 해놨던 게 물거품이 될 수 있으니까 꼬을 때 이렇게 신중하게 잘 잡고 꼬아야 돼요. 그게 포인트예요. 이렇게 꼬았으면은 여기 보면은 이렇게 이쁘게 잘 나왔죠. 그리고 이 앞에는 한 계속 꽈서 한, 한 삼 센티미터 좀 더 더 꼬을게요. 앞으로. 꼬는 이유는 앞쪽에 그 우리가 낚싯줄을 연결하잖아요. 그 부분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꼬는 거예요. 자, 이렇게 꽈으면 얘는 뒤로 쭉 보내고, 그 다음에 하나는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요 물고기가 봤을 때는 요 두 마리가 한 번에 이렇게 가는 현, 착시 현상이 일어나서 보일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요 부분도, 요 부분은 굳이 꼬을 필요가 없어요. 왜 꼬을 필요가 없냐면은 얘는 그냥 여기서 잘라갖고 기역자 모양으로 꺾어갖고 요 뒤 똥구멍에 찔러줄 거예요. 그러면은 얘는 뒤로 밀리지도 않고 앞으로 잘 가지도 않고 고정이 될 거예요. 한, 한 일 센티미터, 한 일 센티미터 정도가량 좀 뒤로 뺄게요. 그리고 나서 여기를 커팅을 해서 요 펜치로 요 끝에만큼 꺾어서 또 이쪽은 니빠로 잡고 꺾을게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나머지는 요 벤치로 자리를 다시 잡아줄게요. 그리고 요 부분을 싹 넣어주는 거예요. 주의사항은 요 팔랑거리는 꼬리가 끊어지지 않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요렇게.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어때요? 요 두 마리가, 요 두 마리가 꼭 같이 달려있는 것 같죠? 어때요? 그러고 나서 요 부분에다가는, 요 부분에다가는 낚시 바늘을 하나 만들 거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이쪽에도 이제 고리를 만들 거예요. 요 고리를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여기는 손으로 이쁘게 잘 휘어갖고 이 앞쪽은 조금 길어도 무관해요. 낚싯줄을 감는 자리이기 때문에 좀 고리가 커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잡고 꼬을게요. 이 두 가닥이다 보니까는 꼬는데 상당히 힘이 많이 들어요. 다 꼬았으면 예쁘게 커팅! 그리고 나머지는 손이 다치지 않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금 꼬, 꼬면서 이게 모양이 많이 틀어졌는데 모양 좀 잠깐 잡을게요. 이렇게 어때요? 두 마리가 가는 것처럼 보이죠? 그럼 고기들이 왜 떡이냐 환장하고 물어본단 말이에요. 그러면 또 여기도 똑같이 요쯤에다가 고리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고리 만들 때는 항상 쫙 벌려갖고 예쁘게 꽈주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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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리고 불필요 없는 부분은 커팅.
그리고 여기는 수직, 수평으로 유지해주고. 어때요? 두 마리가 꼭 있는 것 같죠? 제가 봐도 이거는 파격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따가 이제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바늘을 한번 달아볼게요. 그 바늘은 제가 미리 하나 껴놨어요. 여기 바늘은 칠 호 바늘이고요. 그리고 요거를 한번 껴볼게요. 느낌이 오는데 요 녀석은 이제 히트 나올 것 같아요. 그 전문 용어 있잖아요. 히트다 히트, 그, 그 말이 딱 어울릴 것 같은 루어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다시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고 이렇게 완성입니다. 어때요? 여기가 또 요 부분이 요것만 달면은 비거리가 안 나올 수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요 시중에서 파는 추가 있어요. 요 물방울 모양 추대 이게 그램별로 다 있어요. 지금 있는 거는 칠 그램짜리인데요. 여기다가는 한 오 그램짜리 그걸 달아도 괜찮아요. 오 그램짜리가 추가 없다면은 요거 지그헤드, 지그헤드 그 모가지를 날려갖고 이렇게 지그헤드 모가지를 날려갖고 요것만 요 고리에다가, 고리에다가 껴갖고 이렇게 달아주면은 액션이 더 괜찮아요. 쭉 당기면 오다가 뚝 떨어지고 요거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은 요 뒤에 액션이 더 화려해갖고 고기가 환장하게 물 거예요. 그리고 얘는 소프트 루어라서 여기 이렇게 바늘이 감겨도 고기가 무, 물어도 이게 말랑말랑하기 때문에 바늘이 걸려도 무관해요. 어때요? 만들어보고 싶은 충동감을 느끼지 않아요? 이 영상 요것도 좀 만들다 보면은 잘 때쯤 되면은 이게 또 업그레이드가 생각이 나요. 그 만약에 좀 더 좋은 게 있다면은 따로 또 한번 찍어서 올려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걸 하나 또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보통 요거, 요, 요 지렁이 웜도 똑같아요. 똑같이 여기다가 이렇게 와이어를 넣어서 이쯤에다가 바늘을 빼주면은 얘도 괜찮아요. 요거는 따로 만들어서 한번 올려보고 있어요. 요 모양이 요렇게, 여기가 요렇게, 여기가 요렇게 걸리는 거고, 요 위쪽 면은 요 안쪽에 걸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요 웜이 캐스팅을 아무리 해도 왔다 갔다 하지 않고 그냥 그 상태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거예요. 한번 이렇게 따로 만들어서 한번 올려봤어요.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 많은 참고와 도움이 되었으면 감사합니다. 가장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은 이거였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면 이렇게 관절처럼 돼 있어요. 여기 보면은 요 제거 루어처럼 이렇게 관절 루어, 관절 루어인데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요 루어가. 근데 여기다가 바늘을 꼈는데 바늘을 끼니까는 이렇게 돼요. 액션이 여, 여기만 되고 나중에 바늘이 이렇게 돌아가더라고요. 이렇게 돌아가고는 여기 잘 움직이지도 않고 나중에 또 바늘이 이렇게 돌아가니까는 꼬리가 이렇게 접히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그래갖고 이게 상당히 불편해갖고 그래서 제가 요, 요런 걸, 요런 모양을 생각해낸 거예요. 그래서 이, 이, 이것도 똑같이 와이어를 자를게요. 한 반 정도. 한 뼘 반 정도 자르고 앞부분을 반듯하게 정리 좀 하고, 요, 요거 같은 경우는 서로 서로 똥구멍에 낑겨 갖고 똥구멍끼리 빠져서 나온 건데 얘는 그렇게 하지 않을 거고요. 왜 그러냐면 얘도 똑같이 나오면은 여기까지 붙이면은 이게 액션이 안 돼요. 이렇게 살아있는 것처럼 안 움직여요. 그러니까는 얘는 똑같이 여기 요 주둥이서부터 해갖고 쭉 껴줄게요. 쭉 껴갖고 요 아랫부분 여기, 여기 잘 들어가야 돼요. 잘 안 들어가면은 삐딱, 삐딱선을 타요.
여기, 여기 좀 잘 안 들어가요. 원래 들어가면은 여기 입에서 이렇게 나와야 되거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이 뒷면에 나와야 되는데, 좋았어. 완벽해. 음, 굿자. 그러면은 과감하게 쭉 뽑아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뽑았으면은 여기도 똑같이 고리를 만들게요. 이렇게 이빨 틀어갖고 잡아서 돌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불필요한 부분은 잘라버리고. 싹싹싹싹 돌려서 밀어넣어줄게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은 요거를 밑으로 살짝 꺾어서 요 벤치 넓이만큼 얘를 이렇게 또 이렇게 휘어줘요. 직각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러면 이거는 화면에서 잘 보이라고 이렇게 좀 크게 꺾은 건데요. 실제로 만들 때는 이것보다 조금 더 작게 꺾어야 돼요. 여기서 이렇게 꺾어갖고 이쪽에서 이만큼 반절만큼 이렇게 이렇게 좀 최대한 최대한으로다가 여기에 이렇게 붙을 수 있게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러면 얘는 똑같이 똑같이 어디 있어? 얘처럼 이렇게 딱딱하게 여, 여기 여기 두 마디까지는 요 한 마디까지 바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끝에만 까딱까딱 움직이진 않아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움직이니까 요, 요 루어처럼 전체적으로 이렇게 움직인다고요. 팔락팔락하게 이렇게 마치 물고기가 진짜 살아있는 것처럼 이렇게 움직여요.
그리고 나서 요거를 꼬리 있는 부분, 꼬리 있는 부분에서 고리를 하나 만들게요. 꼬리 거의 끝부분. 왜 그러냐면은 고기가 꼬리부터 물지 한 번에 거의 삼키는 경우는 없어요. 한 번, 한 번, 한 번 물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물 때 그때 삼키지, 무턱대고 처음부터 막 들이대는 고기는 없어요. 여기다가도 똑같이 고리를 만들게요. 고리 만들 때는 항상 벌려서 잘 꽈질 수 있게. 그리고 이제 이 불필요한 부분은 잘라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얘가 요렇게 요렇게 간단 말이에요. 가면은 요렇게 까딱까딱 하다가 고기가 따라오면서 이렇게 물어요. 물면은 바늘이 벌써 뒤에 가 있으니까 일단은 보기 쉽게 큰 바늘을 달아볼게요. 작은 바늘 달면은 잘 안 보이니까 일단은 잘 보이게 큰 바늘을 달게요. 또 고리를 달아줄게요. 근데 어, 잘 안 빠진다. 요렇게 일단 보이기 쉽게 이렇게 달아놨어요. 이런 식으로. 얘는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움직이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바늘은 이렇게 항상 고정으로 이렇게 따라오잖아요. 얘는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움직이고. 그러니까는 고, 고기 꼬리를 물려고 할 때 이미 바늘이 앞에 가 있으니까는 그때 후킹이 될 확률이 높은 거예요. 보통 보면은 우리가 이, 이, 이것처럼 이렇게 짧게 들어가잖아요, 바늘이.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바늘이 거의 끝에 들어오잖아요. 이거는 좀 길게 뽑은 건데 좀 화면에서 잘 보이게 일부러 좀 길게 뽑았어요. 원래는 요만큼 요 꼬리, 요 꼬리 요 마디 부분인 데까지 딱 와서 얘가 바늘이 되면은 고리를 만들면은 요 고리까지 합쳐갖고 요 바늘 길이가 딱 맞아 떨어져요. 그러면은 요렇게 가면서 얘가 딱 무는 거예요.
어때요? 그리고 얘를 막 계속 이렇게, 이렇게 계속 만져줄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바늘 끼면은 그 웜, 웜에서도 마찬가지, 마찬가지처럼 이게 뒤로 밀려갖고, 뒤로 밀려갖고 이게 더 빠지잖아요. 근데 이거는 아까 여기 꽈잖아요. 꽈서 여기는 이제 나사산 상, 나산, 그 나사처럼 우리 일반 그 볼트 너트처럼 그런 식으로 돼 있어갖고 이렇게 돌려놨기 때문에 얘가 잘 안 빠지고 움직이지를 않아요. 그리고 요 뒤 부분이 또 직각으로 꺾여 있어갖고 요게 또 밀리지도 않고, 그래서 화면에 잘 보이게끔 이게 크게 만든 거예요. 이렇게 오, 오해는 하지 마시고, 원래는 요만큼 요만큼 작게 해갖고 하면은 잘 안 보여갖고 일부러 이 바늘도 잘 보이라고 잘 보이라고 이거 방어랑 삼치 잡을 때 쓰는 바늘을 달아놓은 거예요. 저번 영상 보니까는 바늘 같은 거 달아놔도 잘 안 보이더라고요. 짧아갖고. 근데 요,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만들면 돼요. 어때요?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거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바늘이 들어가 있는데, 이거를 한번 써봤어요. 물, 물에서, 물에 써봤는데, 여기 이제 바늘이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밀리더라고요. 이렇게 끊어, 이렇게 훅 하다가 후킹하면은 얘가 이런 식으로 변해버리더라고요. 바늘이 이만큼 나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할 때마다 이렇게 던지고, 또 이렇게 던지면은 얘가 던지는 과정에서 또 요렇게 또 돼버리고, 별로 좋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서 한번 던져보면 어떨까 해갖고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 반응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요걸 한번 만드는 영상을 한번 찍어봤어요. 화면 속에서는 설명이 제대로 빠지고 이 와이어가 어떤 모양으로 어떻게 고정되고 또 크기와 길이는 어떻게 되는지 자세히 나와 있질 않아 갖고 영상을 따로 찍어서 올리고 있어요. 보면은 요 앞에 와이어 부분도 요 앞쪽에 조금 기역자 모양으로 꺾어서 고정해주고, 밑으로 빠지는 거는 또 기역 니은자 모양으로 꺾어서 빼주고, 길이는 저 꼬리 보시다시피 꼬리보다는 좀 안쪽으로 들어오게끔 요 정도로 해줘야 이게 액션이 들어갈 때 바늘의 간섭이 잘 안 받아요. 이 영상이 참고가 되었으면 감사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며 다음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